정면 공격.
혹 끊임없는 여.
안식은
여명을 밝혀라!
몸을 던져라.
본질은 한결같지. 천천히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생명은 원래 보잘것없죠. 내일을 위해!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죽을 각오로.
평온이 다가왔도다.
전진 미래가 도래하리!
패자는 제가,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
이 몸을 불태우리다! 피로 불꽃을 적시! 이것뿐인가? 이 고통 명심하라! 불꽃은 아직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
연극은 끝났습니다.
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빈 껍데기일 뿐 허울뿐인 영혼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빈 껍데기일 뿐 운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허울뿐인 영혼. 긴 밤을 녹여라!